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예전처럼 재생되지 않습니다. 각질은 쌓이고 모공이 막히고 피부톤은 칙칙해지고, 그래서 아무리 비싸고 좋은 화장품을 써도 효과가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중년 피부는 반드시 필링이 필요하지만 또 필링이 가장 어려운 나이이기도 합니다. 자극이 조금만 있어도 붉어지고 따갑고 건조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5호 필링 리셋 마스크는 병원에서 받는 필링처럼 부드럽고 깊게, 그러면서도 중년 피부에 자극 없이 정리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AHA, BHA, LHA, PHA 이 네 가지가 모두 들어있는 4중 필링 formula, 중년 피부에 맞게 설계된 유일한 home care 필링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사용해도 피부결이 즉시 매끈해지고 얼굴톤이 밝아지고 윤기와 광택이 살아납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세안 후 물기를 닦고 마른 얼굴에 골고루 펴 발라 주십시오. 따끔거림이 느껴질 수 있는데 이것은 각질이 녹아내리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5분 후에 미지근한 물로 깨끗하게 씻어내면 됩니다. 그래서 5분 5호입니다. 가능하면 저녁에만 사용하시고요. 사용한 다음 날은 꼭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노화가 시작된 중년 피부에 다시 젊음의 문을 열어주는 첫 단계, 모공 속 깊은 각질 정리, 매끈한 피부결, 잘 먹는 화장, 촉촉한 보습 유지까지 중년 피부관리는 5호 필링 스킨 리셋 마스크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바로 ni2home.com에서 만나보십시오.